안녕하세요. 육십삼 기 C조 지역 브리핑을 하기 전에 저희 조원이신 대표님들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의류업을 하셨고 어머니의 병간호로 바쁘셨던 박연, 박순영 대표님, 어, 이십 대부터 자영업의 험난한 길을 가셨고 이번에 창업을 하신 박연재 대표님, 이천이십 년 일월 오픈하시는 오예신 대표님, 예쁘신 얼굴과 밝은 미소를 지으시는 한영숙 대표님, 그리고 C조의 유일한 창업자로 브리핑을 하게 된 저 김황자입니다. 어, 먼저 동대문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띵. 동대문구 역사박물관과 동대문구역은 동대문구가 아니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동대문구는 조금 신기한 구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와 과거가 공존한다고 할까요? 어, 동대문구는 답십리, 전농동, 뉴타운 같은 삼십삼 평 매가 십삼억에서 십사억의 아파트도 있지만 서울을 대표하는 재래시장인 경도시장을 같이 품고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그만큼 낙후되었다는 뜻인지 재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올해 일반 분양을 진행한 청량리를 빼놓을 수 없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 최고층이 육십오 층이라서 아파트 이름에 육십오라는 숫자가 들어갔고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는 청량리역에 있던 집장촌을 재개발하면서 청량리 일대 거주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시에서 집장촌의 일부 모습을 보존하겠다고 해서 물의를 일으키기도 하였고요. 어, 분양가는 너무 빨리 넘어갔네. <laughs> 분양가는 팔억 구천구백에서 십억 정도였고요. 구억 초과하는 중, 초과는 중도금 대출이 안 돼서 건설사에서 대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반 청약이 예정보다 약 삼 년이 미루어져 진행되었으며 주변 한양수자인이나 해링턴이 롯데의 눈치를 보면서 먼저 일반 분양이 진행되었습니다. 어, 청량리를 주목하는 이유는 재개발이기도 하지만 청량리역을 통과하는 지하철역의 개수입니다. 현재 청량리역은 지하철 일 호선을 통과하고 있으며 경의중앙선, 경춘선, 아이티엑스 청춘, 케이티엑스 강릉선, 그리고 분당선, 이십이 년 착공 예정인 지티엑스 비 노선과 이십일 년 착공 예정인 C, 지티엑스 씨 노선이 있으며 지티엑스 비 노선은 아, B 노선은 송도와 청량리, 마석 사이를 운행하며 지티엑스 C 노선은 수원에서 삼성, 청량리, 양주를 잇는 노선입니다. 강남으로 이동 가능한 노선인 분당선과 지티엑스-C 이 개 노선이라 더욱 관심이 쏠렸습니다. 목동에서 청량리를 잇는 강북 횡단선 물론 예정이고요. 어, 청량리에서 신내동까지 잇는 면목선 이 또한 예정입니다. 약 열 개의 열차 노선과 육십여 개의 버스 노선이 있는 교통의 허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머, 늦었네? <laughs> 다음은 청량리 한양수자인 백구십이. 청량리 한양수자인 백구십이는 최고 높이가 백구십이 미터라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고 하고요. 어, 동부 청가시장 정비 사업으로 시작하였으며 롯데캐슬 스카이와 같이 천 세대가 넘는, 넘으며 롯데 분양을 보고 분양 계획을 하였으나 어, 롯데가 분양이 늦어져 올해 초에, 초에 롯데보다 먼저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고 사전에 별도로 부동산 중개사들을 초청하여 사전 설명회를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그 다음에 청량리 한양수자인 특이한 점 하나는요, 무순위 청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공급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를 통해 입주자를 모집한 후 미계약이나 무저-, 부적격 이유로 남은 물량에 대한 분양 신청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 무순위 청약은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누구나 신청 가능한 제도입니다. 어, 물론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아서 다른 곳에 일반 분양을 신청할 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청량리 한양수자인 백구십이는 바로 무순위 청약 제도를 사용하여 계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아, 이 무순위 청약 제도는요, 일반 청약 들어가기 직전에 먼저 이틀 동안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게 무순위 청약으로 당첨된 분이 있으신지는 잘 몰랐는데 고객분들이 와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무순위로 당첨이 되었다고. 그래서 이거를 많이 이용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롯데 같은 경우는 무순위 청약 제도가 없었어요. 아마 롯데하고 한양하고 경쟁 구도를 갖다 보니까 어, 한양에서 먼저 무순위 청약 제도로 사전에 많은 당첨들을 보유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이 파란데 이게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고요. 이게 예전에 집장촌 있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옆에 여기 청, 동부 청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하-, 청량리 한양 수자인이 들어가는 자리고요. 또 이쪽으로 해서 해링턴, 어, 청량경 해링턴 플레이스고요. 여기는 아파트 수는 많지는 않습니다. 일반 뭐 상가가 더 많은 상황이고요. 오피스텔은 제가 여기 청약을 했다가 똑 떨어진 경험이 있어서 더 자세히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제가 설명할 것은 <clears throat> 어, 청량리역 개발은 이 아파트뿐만 아니라 상업시설 및 오피스텔, 호텔들을 들어올 예정이며, 아이고, 어. 여기 지도를 보면 잘 보이실까요? 카톨릭 대학교 성바오로 병원. 아, 이 성바오로 병원이 있던 자리를 현대에서 매수하셔서, 매수하여 오피스텔이 들어올 예정이며 십이월 말 청약 신청을 받는다고는 했는데 아직은 조용한 상태입니다. 어, 제가 브리핑한 것은 청량리가 얼마나 크게 변화가 있는지 알려주는 대목의 일부입니다. 음, 다음은 제기동역에 위치한 용두 육 구역 재개발 지역입니다. 지하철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용두 육 구역은 초, 중, 고 모두 도보 이용이 가능하며 대학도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고려대학교. 어, 총 공급 주택은 천사십팔 세대이면서 임대주택, 음, 백칠십구 세대 포함이고요. 건설사는 삼성물산이며 올해 말 내년 초에 일반 분양, 분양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 이천십칠 하반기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까지 이주를 진행하여 저희도 덕분에 일을 좀 했고요. 다음은 제기동역 이 번 출구 거리에 이 분 거리에 위치한 경동 미주 아파트입니다. 청량리 미주 아파트 아니고요. 제기동역에 있는 경동 미주 아파트입니다. 어, 총 세대는 얼마 되진 않아요. 이백이십팔 세대이고 천구백칠십칠 년 칠월에 입주를 시작해서 약 사십여 년이 넘은 아주 오래된 아파트이며 현재 조합 형식이 아닙니다. 조합 형식이 아니고 하나자산 신탁으로 지정되어 건설과 분양을 모두 하나자산 신탁이 바, 어, 바, 맡게 되어서 재건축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최고층은 삼십오 층으로 삼백오십칠 세대이고요. 임대아파트 사십오 세대 포함입니다. 건설사는 미정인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주를 목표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세는 이십칠 평이 칠억 이천 정도고요. 삼십삼, 삼십팔 평형이 십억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요. 재건축 시 조합원의 자격이 까다로워서 거주 기간과 보유 기간을 꼭 확인하고 매수를 진행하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실제 저희가 제가 있는 지역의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띵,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 위치해 있고요. 어, 위치해 있는 제기역 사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용두동 롯데캐슬 피렌체 총 사백삼십오 세대고요. 십일 평형이 칠십칠 세대, 이억 팔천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요. 십삼 평형이 백삼십이 세대, 삼억 육천, 십육 평이 사십사 세대, 사억 이천오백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소형평수 위주고요. 이 소형평수가 이백오십삼 세대고요. 이십삼 평 칠억 삼천, 삼십일 평이 팔억 오천, 사십일 평이 오억, 구억 오천에 거래되고 있으며, 음, 롯데캐슬 피렌체는 소형 평수가 주를 이루다 보니 실거주보다는 임대 수익으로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매물은 십육 평 사억 이천오백. 어, 이게 좀 주인분이 일이 좀 일이 있으셔서 보증금을 좀 싸게 넣었어요. 보통 저희가 삼천에 백 정도 넣었는데 이분은 좀 급하신 일이 있어서 삼천에 월세 팔십, 내년 오월 만기고요. 이십삼 평 매가 칠억 삼천인데 어, 롯데캐슬 피렌체 재개발 시 부조합장으로 일을 해 아파트에 대한 자부심이 크며, 어, 매매 소문이 나지 않기를 원하셔서 저희도 아는 부동산 사장님들하고만 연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다음은 래미안 허브리치입니다. 음, 현재, 현재 용두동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래미안 허브리치는요, 물건 하나가 나오면 온 동네가 들썩들썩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장주라고 하는 이유는 어, 용두동에서는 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많지가 않습니다. 거기다 브랜드 가치가 좋은 아파트도 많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를 용두동의 대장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총 세대는 천오십사 세대고요. 임대아파트 이백십 세대 포함입니다. 음, 이십사 평형이 구억 오천 정도 가고요. 삼억, 아니, 삼십삼 평형이 십억 오천, 그리고 사십오 평형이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가고 있습니다. 아, 브리핑 준비하는 동안 우리 사무실에 나온 물건들은 모두 다른 부동산에서 <laughs> 거래 계약서를 썼고요. 저는 월세만 갖고 있습니다. 월세 삼십삼 평형은, 어, 보증금 일억에 월 백삼십에서 백오십사입니다. 음, 롯데캐슬 피렌체나 래미안 허브리츠 이 호선 간, 이 호선 간선역인 용두역과 일 호선인 제기동역 이용이 용이하며 홈플러스와 동대문구청, 재래시장 모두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하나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요즘 아파트 선택 시 초품아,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를 선호하는데 초품아는 없고 도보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위치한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것으로써 저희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아, 저를 도와준 저희 밤 백수인 저희 딸이 <laughs> 어, 그 딸 덕분에 허접하지만 이만큼 제가 준비를 했고요. 꼭 감사의 인사를 모든 분 앞에 대놓고 하기로 해서 밤 백수인 저희 큰딸한테 고맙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